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한번 보면 기분이 확 좋아질 수밖에 없는 전원주택, 말 그대로 힐링할 수 있는 전원주택을 찾아왔습니다. 여기 정보 좀 주세요.
이곳은 경기도 안성시 미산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이고요. 아리오스라는 단지 안에 있어요.
아리오스, 가격이 어떻게 되죠?
대지 전용 면적은 백사십구 평, 실사용 면적은 일 층, 이 층 포함을 해서 육십 평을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반사항은 LPG, 상수도 인입, 개별 정화조인 현장입니다.
여기 주변 환경도 꽤나 우수한 것 같던데 입지적인 조건이 어떻게 될까요?
버스 정류장이 있기는 해요. 배차 간격이 너무 길고 자차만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뭐 용인, 평택, 안성, 동탄, 오산 이 모든 지역들을 삼십 분 내로 다 다닐 수가 있거든요.
음, 참 그리고 여기 주변에 보니까 골프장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골프 지금 특성화 초등학교가 인근에 있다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아이를 골프 선수로 키우고 싶다, 오시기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이 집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이 집 말고도 온 김에 주변에 땅도 있더라고요.
어, 거기도 저희가 보니까 전원주택을 지으면 view가 아주 확 좋을 것 같은 땅이더라고요. 같이 저희가 영상 끝부분에 보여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나 이 집이 마음에 들어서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사전에 방문 예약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주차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 지금 여기가 주차 한 대 할 수 있는 공간인 거죠?
그렇죠. 여기는 총 세 대 지정으로 주차가 가능한데 한 대는 여기, 또 다른 한 대는 이 컨테이너 옆쪽으로 한 대를 더 세울 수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심지어 이쪽에다가 한 대를 더 세울 수가 있대요.
여기는 지금 마을 주민분들이 같이 이용하는 공동 주차장이고요. 일부는 공동으로 손님들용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외부에 지금 보시면 되게 노란 컨테이너를 하나 세워놓으셨네요. 창고용이죠?
그렇죠. 이것도 원하시면은 주고 간대요.
다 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마당이 어디 있느냐 궁금해 하실 텐데 사실 주차를 하고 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현관이기는 하나 요 밑으로 내려가면 또 넓은 마당 공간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먼저 마당 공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마당 장난 아닌데요? 뭐라고 말씀을
아니, 아니 내려오면 끝.
야, 여기는 마당 공간이 크기도 크지만 관리를 되게 잘하셨네요.
마치 야외 카페 느낌?
어, 커피 한 잔 시켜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이 지금 거실 앞쪽으로도 데크 공간을 굉장히 넓게 해놨고 요 앞쪽으로는 지금 이런 나무며 뭐 이런 밑에 심어진 꽃이며 이런 건 다 이 집주인분이 시간과 그런 노력이 들어간 공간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멋진 소나무 이런 큰 돌까지 다 배치가 되어 있어서 들어오시는 분은 조경에 대해서는 별로 손보실 게 없을 것 같아요. 오, 와, 이거는 전망대 온 것 같지 않아요?
그쵸. 아, 이거는 진짜 돈 주고도 못 사는 이런 전망이죠.
아, 그러니까 이 집은 이 전망만으로도, 전망만으로도 그냥 먹고 살겠네.
그쵸. 게다가 또 저기가 쌍용산이거든요.
와.
아, 이 줄기 따라서 계절 변화 이런 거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지금 약간 해가 졌지만 앞에 저수지가 있어요. 햇살 가득할 때 오면은 여기가 반짝반짝 빛나면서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리고 이 앞쪽 공간까지 다 확장해서 데크를 깔아놨기 때문에 이 공간까지 여기에도 이제 테이블 놓고 활용해서 사용하시기에 좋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쪽으로도 큰 대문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아.
이렇게 문을 다 여시면은 이런 트럭도 들어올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은 만약에 차가 뭐 세 대 이상이다 하면은 여기까지 그냥 차를 넣어 놓으셔도 되겠네요.
그쵸. 이것까지 포함하면 한 차량 네 대 주차 걱정 하지 않으셔도 돼요.
공간이 어마어마합니다. 아마 이제 뭐 실내도 궁금하실까 싶은데 저희가 외관을 한번 먼저 설명을 드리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한번 다 손을 봐주신 상태인데 검은색 징크와 목재, 천장에는 태양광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게 단순하게 딱 네모 반듯한 집이 아니라 요렇게 요렇게 그 사각 큐브를 이렇게 맞춰놓은 듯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아트적인 느낌이 나요. 그래서 실내도 궁금해지는데 저희가 위로 다시 올라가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위로 올라와서 들어가 볼 건데 여기 현관문 앞쪽에 이렇게 지금 박스가 하나 있잖아요. 이거 집주인분이 택배함으로 쓰고 계시대요. 요거까지 그대로 드린다고 합니다. 들어가 보시죠. 자, 여기가 이제 현관입니다. 바닥은 지금 대리석이죠?
그쵸?
어, 사용감은 있지만 뭐 이런 거는 좀 교체해서 들어오시는 것도 괜찮고요. 신발장은 좀 널찍하게 네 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차마 이거 열어보진 못하겠네요. 남의 집이라. 여기는 지금 거울인가요?
네, 여기는 지금 나가시기 전에 스타일 체크 할 수 있게 이렇게 큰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중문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 이제 안으로 들어오면 좀 놀라실 거예요. 여기가 지금 이 층 공간이거든요. 근데 지금 일 층으로 내려가면 이제 거실 주방이 있고 이 층에는 방 두 개랑 욕실 하나, 그리고 엄청난 공간이 있더라고요.
메인 공간으로 나가보시죠.
가보시죠. 아니, 신발도 안 신어? <laughs> 여기 이 층에 지금 테라스 공간인데 와, view 끝내주는데요?
저는 이 집의 메인은 여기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 일 층 마당도 진짜 좋았는데 여기 이 층에서 내려다 보이는 이 view 또한 예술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술 먹으면 술 취할 것 같지가 않은 그런 느낌.
절대 안 취해요.
그리고 산도 있고 물도 있어서 그런지 공기 자체가 되게 청량하지 않아요? 여기 지붕 같은 걸 좀 씌우신다 그러면은 사계절 좀 비를 안 맞고 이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데크 같은 경우는 잘 정비를 해 두셨네요. 외벽도 한번 새로 싹 칠을 해서 깔끔합니다. 음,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번에는 방 공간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기 이제 다시 안으로 들어오면 약간의 이런 라운지 공간이 있어서 여기 계신 분은 지금 이렇게 안마의자를 놓고 멋진 view를 <laughs> 즐기고 계시거든요. 저라면 좀 티 테이블 같은 거 놓고 아니면 예쁜 소파 한 두 개 정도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도 에어컨이 있네요.
이 옆쪽으로는 전열 교환기까지 있어요.
와, 이게 준공연도가 십 년이 됐어도 이런 설비가 있는 거 보니까 당시에는 엄청 고급 주택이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 지금 방 하나, 욕실 하나가 있습니다. 방부터 볼까요?
네.
방 사이즈가 작지가 않네요.
충분히 자녀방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일단 소재는 바닥은 강마루고 벽과 천장 전부 실크 벽지예요.
그리고 이 방에도 에어컨 있고요. 전열 교환기가 다 설치가 돼 있는데 각 방마다 보-, 보일러 조절기가 또 있거든요. 또 재밌는 게 십 년 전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층고가 상당히 높은 편이어서 되게 답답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전면에 지금 시야가 완전히 또 트였어요. 이 집 같은 경우에. 그래서 한번 열어서 보면
이렇게 이제 여분의 발코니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서도 그냥 티테이블 갖다 놓고 차를 마시면서 이 저수지 view를 바라보면은 너무 힐링이 될 것 같아요.
그, 그 방마다 이런 발코니 공간 나갈 수 있는 것도 메리트고 방 사이즈도 크니까 자녀 다 데리고 들어와도 넉넉할 것 같고 이 방을 쓰는 분이 이 욕실을 쓰면 돼요. 욕실은 저만 볼게요. 요런 타일은 최근에 유행했던 타일인데도 불구하고 와, 여기는 되게 세련됐다. 그리고 지금 세면기랑 여기 앞에 거울이 굉장히 크게 달려있거든요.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하부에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변기. 오, 여기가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고급 주택에서만 볼 수 있다는 그런 라운딩 처리된 벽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근데 안쪽에 공간이 제법 넓습니다. 그래서 활용도는 좋아요. 그리고 위에도 환기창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층에 방이 하나가 더 있어요.
아, 이 방은 아까 그 방보다 조금 사이즈가 네모 반듯한데요?
아까는 직사각형, 지금은 정사각형. 근데 이 침대가 거의 킹 사이즈 같아요. 근데 자녀방으로 쓰면 조금 작은 침대 놓으면은 책상까지 놓을 수 있고, 이 방에도 에어컨, 전열 교환기 있고, 여기에 나름 붙박이장도 있어요. 그래서 이불장 하시거나 자녀방으로 쓰시면 그냥 예, 옷방 없이 이렇게 쓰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방 전망 무엇?
와, 방마다 이런 전망은 전부 다 확보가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어디서 보나 이 저수지 view, 산 view, 하늘 view를 다 볼 수 있는 게 장점이고, 이 방도 약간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연결이 되는 게 특징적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 층 공간을 봤는데 밑에 일 층 공간도 굉장히 독특하거든요. 내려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미스코리아 진 <laughs>
<laughs> 미스터 진.
컴퓨터예요.
<laughs>
와, 여기 계단 되게 특이하네요. 이렇게 라운딩 처리돼가지고 거실 공간으로 이어지는 이런 구조가 옛날에는 건축학적으로도 좀 돈을 좀 써야지 이런 설계를 좀 하셨을 것 같아요. 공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지금 집주인분은 요게 이렇게 두고 어린 자녀분이랑 누워서 티비도 보시고 이런 전망을 보셨다고 하시거든요.
그 침대를 없애고 원형 소파를 놓잖아요. 그리고 테이블을 놓잖아요. 많은 손님들 초대해서도 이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고, 조명 보세요.
아, 진짜 감각적이에요.
요게 지금 봐도 되게 감각적인데 요런 거는 교체 안 하고 그냥 싹 쓰셔도 되고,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도 지금 포웨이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뒤쪽을 보니까 티비 놓는 공간은 이게 다 대리석으로 지금 장식이 된 거죠?
그쵸. 어, 확실히 아, 이렇게 중간중간에 포인트가 있어서 아, 진짜 좋네요.
마루 옆쪽으로 다 이렇게 대리석이 다 깔려 있거든요. 그리고 이 공간에서 우리 집 정원이 그냥 싹 보이는데, 제가 보기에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 아무도 우리 집을 훔쳐보지 못해.
그쵸. 이런 시선 교차가 없어요.
굉장히 프라이빗한 거를 이 사모님은, 이 집주인분은 즐기셨다고 해요. 그래서 다른 이 단지 내에 다른 집 사시는 분들도 여기만큼 프라이빗한 집이 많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부러워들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이라고 한다면 이 옆쪽으로는 주방 공간이 연결돼 있어요. 이 라운딩 된 공간을 쭉 따라 들어가면 돼요.
아, 여기는 바닥은 전부 다, 다 대리석으로 시공을 해주셨네요.
그래도 이게 대리석이 확실히 좋은 게 뭐냐면 내구성이 좋아요. 이거 오랫동안 쓰셨는데도 굉장히 뭐랄까 깔끔한 느낌? 그리고 여기에 지금 식탁을 되게 특이한 걸 놨는데 맞춤으로 이렇게 제작을 하셨대요. 워낙에 집 구조가 독특하다 보니까 요거까지는 원하시면 드린다고 하죠.
그쵸.
네, 그리고 주방 공간에도 따로 시스템 에어컨이 한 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조리 공간을 한번 살펴볼게요.
어, 여기 지금 십일자형으로 조리대가 나와 있는데 앞에 있는 이 아일랜드 조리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사용감이 있습니다. 들어오시는 분들은 제 생각에는 여기 주방 가구 정도는 손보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지금 싱크볼 원래 그대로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지금 식기세척기가 있기는 한데요. 역시 저는 요거를 한번 주방 가구를 새로 한번 짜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들어가 있는 걸로는 엘지 지금 디오스의 광파 오븐 제품이 들어가 있고 여기 인덕션도 마련되어 있고 안쪽에 후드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수납 공간도 있고 콘센트 자리 다 배치가 되어 있어요. 음. 그리고 냉, 지금 밥솥이나 이런 거는 이쪽에 공간 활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냉장고는 한 대짜리인가요?
아니요, 이 안쪽으로 추가적인 공간이 있거든요. 보시면은 여기에 김치냉장고 하나 두셨고, 이 옆쪽으로는 세탁기 이렇게 두고 활용을 하고 계시고, 이 옆쪽으로는 이렇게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어서 주방에 부족했던 수납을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그 당시에는 되게 미래지향적인 집이었을 것 같아요. 위쪽에 다 간접등까지 다 들어가 있고 지금 되게 유행하는 고급 주택에 들어가는 시공법들이 많이 적용이 됐어요. 또 하나 이 옆쪽에 공간이 하나 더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어, 주택 옆쪽으로 해서 창고로 좀 활용할 수 있게끔 공간을 좀 더 뗀 거예요. 근데 여기 나와 보시면 여기는 지금 이 옆에 공간을 사모님께서는 드레스룸으로 좀 활용하시고자 장을 짜놨는데 원하시면 이런 건 이제 다 철거하고 가시니까 이 뒤에 공간까지 해서 그냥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뒤에까지 다 노란색으로 조금 화사하게끔 공간을 배치했고, 어, 여기는 뭐죠?
여분의 이런 창고 공간으로 쓰실 수도 있고 그냥 보일러실이거든요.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기역자로 시스템장 짜고 수납장으로 사용하고 계시네요.
그 여기저기에 수납할 만한 공간들을 많이 배치를 해놨어요. 아무래도 실제 거주를 하시면서 필요한 부분들을 많이 설비를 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 거실에서도 마당으로 진출입이 가능하거든요.
오, 근데 이거 창호가 예사롭지 않은데요? 다 알루미늄 지금 샤시로 되어 있고 이거 다 시스템 창호거든요? 들어오시는 분들이 굳이 샤시까지는 안 바꾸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당히 두꺼워요.
네, 그리고 창이 완전 개방적이에요. 그래서 거, 주방 거실을 보여드렸는데 요 거실 공간을 지나면 이제 마스터룸이 하나 있습니다. 오, 오, 여기 <laughs> 공간이 되게 독특합니다.
저 처음에 이 집 봤었을 때 길 잃었어요.
네.
어디가 어딘지 <laughs> 제가 가늠이 안 가요.
여기가 지금 마스터룸의 침실 공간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여기가 침대가 있어야 되는데 집주인분은 그냥 옷을 놓고 쓰시고 침대를 여기다가 퀸 사이즈 이렇게 놓으면 공간이 맞을 것 같고, 어, 이거 뭐예요?
여기에 이렇게 한 칸 정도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아, 여기도 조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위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서도 여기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창이 다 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되게 매끈매끈하게 이 도장 처리된 이 벽을 지나면 안에가 또 드레스룸이 있는데 요거 보세요. 네, 포켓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수납 공간 꽤 그래도 공간 괜찮은데요?
그러게요. 이 한쪽으로 수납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음, 적당히 이불 넣고 적당히 옷 조금 넣어 놓을 수 있고, 그리고 화장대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거울을 양쪽으로 크게 지금 두 개 넣어놨고, 여기는 건식으로 세면대를 배치했어요.
그리고 제 뒤쪽으로는 이렇게 용변을 보는 공간, 이렇게 비데가 설치가 된 양변기고요. 이렇게 부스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이 안쪽에 있는 욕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원형으로 월풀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 큰 환기창, 여기는 뭐 수건걸이 있고요. 이제 이 옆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어, 이쪽으로 해바라기 수전, 환풍기, 여기 뭐 성인 남성분 혼자서 충분히 샤워가 가능하고, 여기다가 나중에 샤워 커튼 하나만 설치를 하시면은 완벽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이 집은 지금 군데군데 이렇게 곡선으로 벽면이 처리가 되어 있어서 그게 되게 개성이 있으면서도 고급스러움을 좀 나타내고 있거든요. 그리고 요 마스터룸 앞쪽에 어? 여기 또 게스트 화장실이 또 있네요. 그래서 이제 거실 와- 손님 오시면은 요 공간 이제 쓰실 수 있게끔 건식 세면대랑 딱 변기만 있어요. 이게 뭐라? 아이고. <laughs> 여기 뒤에 이제 뭔가 했더니 이제 계단 밑에 공간 활용해서 약간 수납할 수 있는 그냥 짜투리 공간 정도가 조금 남아 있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마지막 공간인데 여기는 방은 아니고요. 드레스룸을 따로 배치했어요. 그래서 여기에도 붙박이장이 다 짜여져 있어서 요거 그대로 이용하셔도 되고 털어내시고 그냥 시스템장 둘러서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환기창이 없는 대신에 여기 세심하게 위쪽에 전열 교환기까지 집어넣어 주셨어요.
아, 공기 순환은 저, 집안 전체적으로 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정말 전망이 탁 트여 있는 프라이빗한 마당을 가지고 있는 주택을 소개해드렸어요.